안녕하세요. 오늘은 충남 당진시 읍내동에서 지금 반값으로 진행하고 있는 경매 물건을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물건이 두 건인데요. 공교롭게도 매각 날짜가 같은 날입니다. 하나는 용도상 다가구 주택이고 하나는 용도상 근린주택입니다. 토지 사이즈도 좀 다르고 건물 평형대도 좀 다릅니다. 이 두 개 물건 동시에 비교하면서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한눈에 보기 이제 편하게 하기 위해서 사건 두 개를 동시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관할하는 법원은 서산지원, 대전지방법원 서산지원에서 2023년 2월 21일 날 지금 진행하는 사건이고요. 하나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다가구 원룸 용도상, 하나는 이제 근린주택입니다. 그리고 토지 사이즈는 다가구 주택 같은 경우 85평, 근린주택 같은 경우는 113평, 그리고 건물 면적 또한 다가구가 좀 더 작죠. 141평, 이제 207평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감정가는 다가구 주택은 9억 1,700에서 두 번 유찰되면서 현재 4억 4,900에 경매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근린주택은 14억 9천에서 이거 역시 두 번 유찰되면서 7억 3천에 경매로 진행을 하고 있어요. 이 두 물건과의 거리는 도보로 600m 밖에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바로 근접지에 있는 건물이고요. 그럼 물건 방이 몇 개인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건물 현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다가구 주택은 2007년도에 건축된 건물이고요. 그리고 근린주택은 2015년도에 건축된 건물입니다. 둘 다 동일하게 4층 건물인데, 이제 다가구 주택과 근린주택의 가장 큰 차이점은 지금 다가구 주택 같은 경우는 1층을 지금 거의 주차장 용도예요. 필로티 구조라고 하죠. 1층은 계단실과 주차장으로 이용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2층, 3층, 4층이 이제 원룸 혹은 이제 1.5룸으로 구조가 되어 있습니다. 2층이 방 6개, 3층이 방 6개, 4층이 방 5개 해서 총 17개 호실이 다가구 주택 같은 경우는 나오고 있고요. 지금 근린주택은 1층이 이제 상업용 시설이에요. 계단실하고 상업용 시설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1층이 상가 1개 호실하고 2층이 7개, 그리고 3층이 7개, 4층이 4개, 그래서 총 18개 18개의 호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건물 면적이 각각 다르다 보니까 방 사이즈도 다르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물론 최저 금액도 다르죠. 그리고 토지 현황 살펴보면은 둘 다 동일하게 토지 이용 계획상 2종 일반 주거지역 내에 있는 토지고요. 다가구주택은 85평 한 개 필지입니다. 그리고 근린주택 같은 경우는 읍내동 1314번지하고 1315번지 두 개 필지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토지 사이즈는 113평. 근린주택이 한 3분의 1 정도, 한 30% 정도 더 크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거는 이제 건축물 대장인데 둘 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17가구, 18가구 표시가 되어 있고 위반 건축 사항이 없는 깔끔한 건축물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건상 특이사항은 없어 보이고요. 그럼 임차 내역하고 등기부등본 살펴보도록 할게요. 지금 보시는 거는 임차 내역인데 지금 왼쪽 편이 다가구 주택 보증금 총 합의 5억 5,300에 25만원 월세 신고가 되어 있고요. 근린주택 같은 경우는 보증금 6억 500에 월세가 120만원 정도 신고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사실상 요 데이터들은 다 무시하시라고 제가 이제 유튜브 영상 올릴 때마다 말씀을 드려요. 실제 현황이 중요하지 신고된 내역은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현재 월세를 얼마 받는지, 전세를 놓으면 얼마나 나갈지 요거를 현장에서 직접 확인해 보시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이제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신고된 내역상으로는 둘 다 공실이 별로 없어 보여요. 공실이 많이 없어 보이고, 그리고 이제 입찰하시는 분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말소 기준 권리보다 전입일자가 빠른 대항력을 갖춘 임차인이 있냐 없냐, 두 물건 다 낙찰자 인수사항이 없는 임차인 보증금에 대해서 낙찰자 인수사항이 없는 그런 깨끗한 물건입니다. 등기부등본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물건 자체가 깔끔하다고 했는데 등기부등본을 굳이 보여드리는 이유는 배당 순서를 계산해 보라는 의미가 아니고요. 낙찰자분께서 임차인의 보증금을 인수하지 않는 한 굳이 배당 계산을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제가 보여드리는 이유는 이 물건 동일한 점이 하나 더 보여서 지금 보시면은 채권자도 동일하죠. 둘 다 남인천 농협에서 근저당 잡은 게 말소 기준 권리입니다. 같은 은행에서 이제 대출을 받았고요. 다가구 같은 경우는 2011년도에 전 거래가가 7억 2천입니다. 그리고 근린주택 같은 경우는 2016년도에 14억에 거래가 됐네요. 근데 둘 다 현재 최저가는 다가구 주택은 4억 4천9백, 그리고 근린주택은 7억 3천에 지금 경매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럼 이 물건 어떤 게 더 좋을지, 어떤 게 위치적으로 괜찮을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가구 주택의 시세 확인을 위해서 지금 네이버 부동산을 보고 있는데요. 저희 물건의 위치는 바로 요 위치입니다. 예, 요 위치고요. 주변에 지금 원룸과 투룸, 월세 나온 것들 매물을 보고 있어요. 참고로 현재 매매로 등록된 매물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요 물건 입찰하실 분들은 아무래도 월세 수익 때문에 요 물건에 접근을 하시는 걸 텐데, 월세 어느 정도 받을 수 있는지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매물이 너무 많습니다. 매물은 많은데 바로 옆 건물 지금 보시면은 300에 35, 33제곱미터짜리 원룸이네요. 저희는 2층이 6가구, 3층이 6가구, 예, 4층이 5가구, 그래서 총 17개 호실이라고 말씀드렸는데, 뭐 저도 현장을 나가본 건 아니지만 건물 면적 대비해서 나누기를 해봤을 때 20제곱미터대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20제곱미터짜리 원룸 월세는 26만원, 뭐 24만원, 25만원, 뭐 이 정도 받는 것 같습니다. 20만원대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말씀드렸다시피 등록된 매물이 현재 뭐 인터넷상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꼭 현장 가서 다시 한번 확인해 보는 걸 추천드리면서, 근린주택은 어느 정도 월세 수익 발생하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예, 이제 근린주택 매물을 보기 위해서 잠깐 설명을 드릴 텐데, 다가구 주택의 위치는 바로 여기 있죠. 코오롱하늘채 아파트 바로 맞은편에 있는데, 근린주택은 밑으로 좀 내려옵니다. 지금 당진 문화의 전당을 기준으로 밑으로 좀 내려와서 대로변을 건너면은 도보로 한 500에서 600m 밖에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바로 요 위치입니다. 예, 요 위치. 요 위치 물건이 지금 경매로 나온 거고요. 물건 시세 확인을 위해서 인근의 월세나 전세 거래 내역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물 등록된 게 있는지 비슷한 것 같아요. 금액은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사이즈에 따라 조금 다르고, 이제 33제곱미터 전용 면적으로는 한 10평, 11평 이상 되는 것들은 30만원, 35만원, 30만원대 월세를 받을 수가 있고요. 그거보다 사이즈가 작은 20제곱미터짜리들은 20만원대 월세 수익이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바로 옆 건물에 나온 게 보시면은 40제곱미터짜리가 300에 33. 이 건물이랑 제가 볼 때는 차이가 없을 것 같아요. 저희 물건 역시 지금 2층이 7가구, 3층이 7가구, 4층이 4가구. 4층이 좀 크네요. 방 사이즈가 좀 큰 것 같고, 그렇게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등록된 매물이 있는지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역시도 지금 보시면은 매물 등록된 게 하나 있습니다. 지금 13억 5천에 등록이 되어 있는 매물이고요. 지금 대지가 114평, 저희 거는 113평, 저희 거랑 큰 차이가 없어 보입니다. 지금 부동산 매물로 등록된 게 상가주택은 13억 5천에 부동산 매물로 등록이 되어 있고요. 이거 같은 경우는 다가구로 확인이 됐고요. 대지는 74평에 지금 10억 5천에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저희 물건의 근린주택의 최저가는 7억 3,100만원. 금액적으로 너무 매력적인 상황이고요. 입찰 날짜가 이제 같기 때문에 두 개 이제 입찰하실 분들은 작은 계획부터 세금 문제 이런 걸 체크를 하셔야 될 텐데, 물건 종별이 다르기 때문에 요거 두 개 잠깐 비교해서 설명드리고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대전지방법원 서산지원에서 진행하는 2월 21일 날 진행하는 당진시 읍내동 다가구 주택과 근린주택 요 물건 입찰하실 분들은 아무래도 작은 계획이나 이런 걸 세우셔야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세금부터 경락대출까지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다가구 주택의 취등록세는 6억 미만까지는 1.3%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6억이 넘어가게 되면 2.3%, 그리고 낙찰 받고 나서 경락잔금 대출 받으실 때는 뭐 주택 소유 여부에 따라 다르시겠지만 신탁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면은 감정의 70 혹은 낙찰의 80%까지 대출이 가능한 물건입니다. 물론 이제 근저당 대출로 나가게 되면은 방 개수를 다 공제하기 때문에 대출 나가는 금액이 그리 크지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 요 물건을 낙찰받고 내가 2년 이상 보유하고 되파실 때 2년 이상 점유를 하고 거주를 하셨다면은 요 물건은 100% 비과세 혜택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다가구 주택은 이렇고요. 이제 근린주택 설명을 잠깐 도와드리면은 일단은 취득하실 때 금액은 1층이 상가 부분이기 때문에 1층이 상가세율이 적용이 돼요. 1층 같은 경우는 4.6%, 그리고 2층, 3층, 4층은 주택으로 구분이 돼서 주택세율, 아까 다가구 주택 설명드릴 때 말씀드린 고세율이 적용이 됩니다. 그리고 경락대출은 아무래도 다가구 주택보단 유리해요. 요게 주택 부분이 더 크긴 하지만 이제 금융권에서 대출 나갈 때는 상업용 시설로 분류를 해서 대출 가능 금액이 굉장히 커집니다. 물론 DSR은 충족이 되셔야 돼요. 본인 소득 부채가 어느 정도 충족이 돼야 대출이 많이 나오는데, 이 물건 같은 경우 지금 감정 대비해서 반값까지 떨어졌기 때문에 많이 나올 경우 낙찰의 80에서 90%까지도 경락잔금 대출이 가능한 물건입니다. 예. 물론 근저당 대출은 방빼기가 똑같이 들어가기 때문에 신탁으로 대출 나갔을 때 그 정도 나온다라고 이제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낙찰받고 갖고 있다 되팔았을 때 다가구랑 다르게 이 상가주택은 일단 1층 부분이 상가기 때문에 비과세 혜택이 없습니다. 상가 부분에 대해서는 따로 매겨져요. 상가세율은 상가세율대로, 주택 부분은 주택세율대로, 양도세는 따로 매겨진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럼 이 물건 같은 경우 같은 날짜에 진행을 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입찰자 분들이 갈릴 수가 있겠죠. 최근에 지금 당진의 읍내동에 있는 근린주택 같은 경우 10억짜리가 5억까지 떨어져서 입찰자가 무려 20명이 몰려서 7억에 낙찰된 사례도 있습니다. 예, 두 개 중에 어떤 게 좀 더 비용 대비 효율이 좋을지 고민 많이 해보시고, 예, 꼭 성공 입찰, 성공 낙찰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